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로부터 배울 교훈이 많이 있습니다. 히브리서 11장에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믿음에 대해 말합니다. 11절입니다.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. 사라는 스스로 생산 능력이 없음을 깨닫고 남편에게 다른 여인을 통해 아기를 갖게 했습니다. 다른 여인에게서 아기가 태어났을 때 사라는 아기와 여인에게 친절하지 않았습니다. 비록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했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저버리지 않으셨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합니다. 마침내 인간의 소망이 끊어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90이 넘은 사라가 아들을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